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 이 일동제약이라는 종목이고요. 제가 이 일동제약을 지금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과거 영상 찾아보시면 있겠지만 이때 상한가 갔을 때부터 분명하게 말씀드렸죠. 앞으로 조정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를 공포로 여기지 말고 우리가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온 상황이고요. 네, 그때 당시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네, 위에 번호로 이 가격 전략 받아 가신 분들은요, 오늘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네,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좀 강세를 보여줬었죠. 이번에도 놓치신 분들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조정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우리한테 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 기회를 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시고요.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동제약 지금 이 차례 상승이 나왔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이때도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삼 차, 사 차까지 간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놓치신 분들 지금 벌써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놓치고 계셨던 겁니다. 네, 이번에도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일에 이 일동제약 받아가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매수가 삼만 팔천 원에서 삼만 칠천오백 원 제시를 드렸고요. 목표가는 사만 육천 원 이렇게 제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손절가 드려야겠죠. 삼만 사천오백 원 이하까지 제시를 드렸고요. 투자 포인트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조코바 긴급 승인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이십이 일까지 충분히 가져볼 만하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 조코바 승인이 혹시라도 실패를 하더라도 이 지방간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락 시에 무조건 매수 기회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네, 구독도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벌써 단기간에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또 얘기 드리지만 일동제약 이때도 말씀드리고 지금도 말씀드리고 그 전에도 말씀드렸었죠. 일 차, 이 차 단계적으로 갈 종목이 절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놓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가격 전략 이번에는 반드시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바로 오늘 이 조코바 일본에서 긴급 사용 승인이 허가가 났죠. 이게 왜 호재가 되느냐. 이 조코바 그동안 허가 중지에 따라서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악재가 오늘부터 바로 풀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악재 부분이 호재 부분으로 전환되는 turnaround 시기이기 때문에 오늘부터 무조건적으로 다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코바 이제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먹는 치료제죠. 최근에 코로나가 다시 한번 잠잠하나 싶더니 중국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일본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 확산세가 네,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치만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백신들은 굉장히 많은데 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시판돼 있는 것들도 부작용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코로나 백신 기업보다는 이 치료제에 대한 가치를 훨씬 더 높게 쳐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긴급사용 승인을 받은 것은 충분히 주가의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오늘 이제 이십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주가상에 이미 반영이 됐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보셔야 될 부분들은 바로 이 조코바 승인으로 인해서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 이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네, 일본에서 현재 긴급 사용 승인이 나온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알앤디 현재 투자 비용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백억대에서 지난해 무려 두 배가 넘는 천억 원대로 적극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적자가 나고 있지만 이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결과를 얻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한 거기 때문에 당장에 이게 흑자로 변하진 않겠지만 이 투자한 금액만큼 추후에 성과가 나올 시에는 네, 흑자 turnaround는 뭐 당연한 거겠고요. 이에 따라서 기업 가치도 점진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현재 일본에서 승인이 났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 치료제에 대한 효능을 인정을 받은 거예요. 지금 국내에서 독점, 즉 이 일동제약만이 팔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독점 판권을 지금 확보를 한 상황이고요. 국내에서도 허가를 받게 되면 국내에서도 이제 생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캐파 그리고 사이즈가 계속해서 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여타 다른 바이오 기업과는 다른 게 대부분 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그런 기대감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즉 이제 실체가 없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은데 이 일동제약은 그동안 보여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이천십칠 년도에 이 만성 B형 간염 치료제인 이 베시보를 또 국내에서 신약으로 승인을 받았던 이 결과도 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어렵다던 코로나 치료제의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죠. 이 코로나 치료제를 긴급 사용 승인까지 받았다라는 거, 앞으로 국내에 대한 허가도 우리가 충분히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이슈예요.
오늘 일본에 대한 승인 부분들은 이미 주가상에 반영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국내 허가에 대한 기대감이다라는 거죠. 오늘 이제 일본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됐기 때문에 단기 재료 소멸로 볼 수 있겠지만 이 차, 삼 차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는 이제 국내 허가에 대한 승인까지 나오게 되면 이 엄청난 급등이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바이오 기업의 특성상 주가는 무조건적으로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추후에 뭐 일본뿐만이 아니라 국내까지도 허가가 났다라는 뉴스가 나오는 순간 이미 뭐 급등을 하면서 전고점까지 도달했을 때 여기서 지금 매수를 하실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항상 주가는 급등하기 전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일 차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으면 당연히 이 주식이라는 건 조정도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나는 앞으로 이 일동제약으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며칠 전에 전송드렸던 이와 같은 양식으로 자세한 가격 전략 그리고 목표가 투자 포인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저번에 놓치신 분들은 이번에라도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이 자세한 가격 전략에 대해서 오픈 드릴 수 없는 이유는 네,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정보만 빼가시고 네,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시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애초에 이제 종목 분석이나 종목 전망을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님들이 항상 저한테 이번 상반기 그리고 작년에 너무 물려 있어서 나는 뭐 투자할 돈이 없다, 아니면 뭐 종목 상담에 대한 문의를 굉장히 좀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인해서 이렇게 종목 분석과 함께 네, 추천주 컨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저 역시도 당연히 저희 구독자님들이 우선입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뿐만이 있는 게 아니라 최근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들도 굉장히 좀 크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보통 이 지방간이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들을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말 그대로 이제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현대사회 들어서 술을 안 마시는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죠. 술을 안 드시는 분들도 이 지방간에 굉장히 좀 많이 걸리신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고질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현재 치료제가 딱히 없다라는 겁니다. 치료제가 없다라는 거, 그만큼 이 기술에 대한 진입장벽이 상당히 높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 아무도 아직까지 제대로 개발을 한 기업이 없기 때문에 먼저 개발하는 기업이 시장에서 선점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른 독점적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개발하기가 어려운 만큼 한번 개발 시에는 전 세계적으로 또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센 재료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이에 따라서 일동제약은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에 대한 신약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임상도 좀 진행을 한 것 같네요. 최근 이제 일 일 하루에 한 횟수 이제 경구 투여한 결과 이제 유효성 및 안정성이 관찰이 됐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굉장히 좀 긍정적인 결과들이 좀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정확히 보셔야 되는 게 임상 일상을 진행 중이다라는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바이오 기업들이 가장 많이 관심을 받을 때가 바로 임상에 대한 결과 발표일 때입니다. 왜냐하면 이 임상 일상을 진행하기까지 준비 단계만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걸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오랜 기간을 걸쳐서 임상까지 들어왔다라는 거, 여기에서 벌써부터 기대감이 발동이 되죠. 그리고 이 결과가 긍정적으로 나오게 될 시에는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상까지 진입을 하게 되면 또 한 번 이제 기대감을 가질 거고요. 이에 따라 결과에서 또 이 차, 삼 차 파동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기업에 대한 가장 강한 재료는 바로 이 임상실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임상 일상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임상 일상에 대한 결과에 대한 기대감도 우리가 충분히 좀 가져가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중간에 이제 효능 테스트를 했을 때 긍정적으로 나왔죠. 유효성, 안정성이 관찰이 이미 된 상황에서 일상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결과 발표까지 우리는 이제 준비를 하는 단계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 결과가 발표가 되면 재료 소멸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뉴스 보고 사시는 게 아니고요. 뉴스가 뜨기 전부터 여러분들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 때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하락할 때 우리는 매수의 기회로 삼고 등이 나올 때 매도를 해야 된다. 네, 전에 영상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네, 오늘 역시도 좀 올랐다가 다시 오후 때 조정을 주는 이유, 바로 재료가 공개가 됐기 때문이죠.
네, 단기적인 관점에서 미리 샀으면 수익을 볼 수 있었지만 오늘 뉴스 보고 올라가는 거 보고 또 사시는 분들은 단기적으로 지금 손실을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 바로 이 좋은 종목을 어디서 사고 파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목 잘 고르셔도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 가격 전략이 없, 네, 그게 바로 이 가격 전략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인데 이것만 명확하게 하셔도 정말 주식으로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이라고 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 일동제약에 대한 다양한 이 파이프라인들 여기 따로 기업 리포트로 작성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이 주식 공부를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개별 종목에 대한 리포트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제가 일일이 다 대응을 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게끔 네, 피디에프 파일로 작성을 해놓고 있고요. 네, 참여 방법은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일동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대표적으로 조코바 코로나 치료제고요. 두 번째는 이 내쉬, 네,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신약에 대한 기대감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캐파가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이 두 개 말고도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다양한 파이프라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정보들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